자, 지금 모두가 지금 블록을 한 김동명 선수까지 3미 아웃에 대한 네, 김동명 저 3미 했다고 표시를 냈고 다른 쪽에서도 한번 심판 눈을 봤던 그런 장면.
그렇습니다. <laughs> 재미를 주는 경기네요, 오늘.
<laughs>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아요. 네. 이은호 오른쪽 팝니다. 이은호 빠른 스피드, 스핀슛!
오, 들어갑니다.
이은호 들어가네요. 그리고 2분간 퇴장. 이거는 자, 충남 기분 좋은 득점과 함께 또 좋은 상황까지 이어집니다.
아, 이은호의 센스 있는 윙으로 빠지면서 또 스핀슛이 또 들어갑니다.
네. <laughs> 자, 그 전에 임덕준 선수가 밀었어요.
그렇습니다.
카메라에 그대로 잡히면서 동점이 됐고 충남은 자, 조금 기회가 왔어요. 진짜 기회가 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임덕준 선수가 2분간 퇴장이 주어졌죠.
네.